자, 이 문제 역시 해석을 일단 한번 해볼게요. Professor 뭐 라이그널 레이크의 제안서, 누구 뭐 이 사람의 제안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뭐를 위한 제안서 해가지고 여기서 괄호를 열고 다음에 요 얘가 이렇게 괄호를 닫아가지고 얘를 꾸며줘야 됩니다. 자, 그래 proposal 뒤에는 for가 잘 나옵니다. 이 for는 proposal이 결정한 거죠. Proposal이 결정한 거기 때문에 proposal for 이렇게 외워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for를 proposal이 결정했다는 이야기는 이 이하가 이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 구문이 이 proposal 얘를 꾸며야 된다는 거예요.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형용사구로도 쓰고 부사구로도 쓰는데 여기서는 형용사구로 썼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Proposal for 이렇게 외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for 이하가 proposal을 꾸며야 됩니다. 그럼 얘의 제안, 뭐를 위한 추가의 수업, 추가의 수업, business management, 즉 경영학에 있어서의 추가의 수업. 아, 경영학의 수업이 코스가 몇 개 더, 좀 더, 한 개 정도는 더 있어야 되겠다. 한 개 추가를 해야 되겠다. 한 개 더 있어야 되겠다는 이 제안서는 또는 제안은 승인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놀랄 정도로 짧은 시간에 이렇게 됩니다. 이 short가 형용사고 그 앞에 이 short를 꾸미는 부사가 나와야 되겠죠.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에. 그래서 답이 C인데 이 문제가 의도한 거는 이겁니다. 문법상으로 이 short가 형용사니까 이 자리에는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형용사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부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형용사가 들어갈 수도 있냐면은 이 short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가, 부사는 형용사 꾸미는 거니까 이 short 꾸미는 부사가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형용사는 또 두 개 연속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형용사라면 앞에 형용사를 한 개 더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부사도 들어갈 수 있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도 가능하고 형용사는 두 개 연속으로 쓸 수 있으니까 형용사, 형용사 이것도 문법상으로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근데 선택지에 A 얘는 형용사고 얘는 부사겠죠. 그러니까 형용사와 부사가 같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누구냐 이 말입니다. 둘 중에 누가 따지자면 얘도 형용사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한 개, 형용사 두 개가 있고 부사 한 개가 있습니다. 이 하나 문법상으로는 얘, 얘, 얘가 다 가능한 겁니다. 얘 다 가능한 건데 그렇다면 이거는 품사로 풀 수, 문법으로, 즉 품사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들어간다면은 놀라운 짧은 시간 이렇게 되겠죠. 놀라운 짧은 시간 얘가 어울리느냐, 아니면은 얘처럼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 이게 어울리냐. 물론 C가 더 어울리죠. 얘도 형용사니까 가능한데 이런 감정류 단어가 사물을 꾸미기가 힘들어요. 그렇지만 해석을 어쨌든 해보면은 놀라워짐을 당한 짧은 시간 얘가 어울리냐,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 얘가 어울리냐 이 말입니다. 어떻게 어느 걸 대입해봐도 C가 답이라는 거는 자명합니다. 해석상으로 명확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해석을 물어본 문제다. 문법 문제라기보다는 그 해석을 물어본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입니다. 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시작할 것이다. 뭐, 웬만하면 시작할 것이다. 리뷰하는 것을, 검토하는 것을, 출품작을 검토하는 것을 시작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예, 뜻이 많지만 여기서는 출품작, 뭐 어떤 경연대회에서 미술품을 출품했다는 했을 때 그 출품작을 검토하는 것을 시작할 것이다. 여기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C인데 뭐 답은 일단 말을 해주고 자세한 설명을 계속 하겠습니다. Now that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서 뭐뭐이기 때문에, 접속사로서 뭐뭐이기 때문에, 또 바야흐로 뭐뭐인 바 뭐 이런 뜻입니다. 데드라인이 마감일이 뭐뭐를 위한, 제출하는 것을 위한 데드라인이, 자, 이게 동사가 나왔죠. 지났기 때문에, 끝났기 때문에, 데드라인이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 출품작을 검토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C가 답인데, 그래도 우리는 여기서 따져봐야 할 것이 많습니다. 이 문장을 통해서 배울 게 많아요. 일단은 여기에도 문장이 나왔고 여기에도 문장이 나왔으니까 이 사이에는 접속사가 들어가는 게 확실합니다. 근데 A, B, C, D가 다 접속사 기능이 있어요. 접속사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들어갈 확률이 가장 일단은 높겠죠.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는 것은 C하고 D입니다. 그렇지만 토익 시험에서 whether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는 않아요. 그러니까 whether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도 쓰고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도 씁니다. 그렇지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는 경우보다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D는 약간 확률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C 얘는 뭐냐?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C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다음에 이 how 얘는 뭐냐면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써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명사절이 나올 리가 없는 거예요. 앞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죠. 문장이 나왔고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다 나왔어요. 다 나왔는데 또 명사가 나온다는 거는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올 확률은 없다. 이리 되는 겁니다. 물론 how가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써서 entry를 꾸미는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how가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는 안 쓰지만 how는 이관왕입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하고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하고 두 가지를 씁니다. 두 가지를 쓰는데 얘가 만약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즉 관계 부사로 썼을 때는 생략이 돼요. 생략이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일이 없겠죠. 또 생략이 뭐 혹시 안 됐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는 얘가 관계부사 how로 썼다면 이 자리에는 방식에 해당되는 단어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단어가 아니죠. entry가 출품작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더라도 이 문제는 보자마자 답은 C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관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게 5시간 영문법 3장, 12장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5시간 영문법을 좀 그 동영상이 다 올라와 있으니까 좀 들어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문법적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for에 대해서 만약 for에 괄호를 쳤다고 할 때, 데드라인 자리에 괄호를 쳤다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이냐. 자, 여러분들은 deadline for라고 외워두는 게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for는 데드라인이 결정했어요. 그러니까 이 for를 데드라인이 결정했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deadline for라고 외워야 될 필요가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동시에 for 이하가 이렇게 전치사 더하기 명사, 얘가 이 데드라인을 무조건 꾸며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꾸미는 형용사구로 써야 되는 겁니다. 우리 5시간 영문법 2장 이런 데 자세히 나와 있고 다른 장에도 7장 이런 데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